계약 업무의 변경 계약 관리 교육 동영상입니다. 물품 변경 계약 요청을 위해 조달업체 계정 정보로 로그인합니다. 상단 계약 메뉴에서 조달업체의 계약 체결 관리 목록을 선택합니다. 대상 계약건 조회를 위해 계약번호, 업무 구분, 물품, 처리 상태, 체결통 보서 접수를 선택 후 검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계약 체결 관리 목록에서 해당 계약건이 조회되며 목록 우측의 변경 계약 요청 버튼을 클릭해 요청서 목록 조회 팝업 하단의 신규 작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계약 정보를 확인하고 요청 내용 탭을 클릭합니다. 문서 번호를 입력하고 요청 건명을 확인합니다. 다수정이 필요하면 요청 건명을 수정합니다. 변경 사유를 선택합니다. 변경 전 계약 금액을 확인하고 변경 후 계약 금액을 변경 사유에 맞게 수정합니다. 전달 내용을 입력합니다. 변경 사유 중 계약 기간 변경을 선택했을 경우 물품 납기 변경 탭이 활성화되며 납품기한 변경을 위해 변경 후 일자, 일자 선택 또는 변경 후 일수의 일수 등을 입력하고 저장 처리합니다. 변경 요청서 저장이 완료되면 송신 처리를 통해 계약 변경 요청서를 수요기관으로 송신합니다. 변경 요청서 송신 상태 확인을 위해 계약 체결 관리 목록 화면에서 해당 계약의 변경 계약 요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계약 변경 요청서 목록 조회 팝업에서 진행 구분이 송신 완료로 확인됩니다. 물품 변경 계약 요청 응답을 위해 수요기관 계정 정보로 로그인합니다. 상단 계약 메뉴에서 계약 체결 관리 목록을 선택합니다. 계약번호를 입력 후 검색한 후 계약 체결 관리 목록에서 해당 계약건이 조회되며 목록 우측의 변경 계약 요청 버튼을 클릭해 검색 팝업을 호출합니다. 요청명을 클릭하여 계약 변경 요청 접수 현황 내역을 확인합니다. 접수 버튼을 클릭해 수용 또는 반려 사유를 입력하고 저장합니다. 송신 버튼을 클릭해 계약 변경 요청 응답서를 송신합니다. 인쇄 버튼을 클릭해 물품 계약 수정 응답서 내용을 확인합니다. 계약 변경 요청서 목록 조회 팝업에서 진행 구분이 응답 완료 상태로 변경된 것을 확인합니다.